야, 이게 뭐야? 어떤 정신 나간 놈이 불닭면을 이렇게 끓여!
왜 그래?
아니, 김석조 병장이 비오니까 불닭 먹자고 해서 신병한테 좀 끓이라고 했더니 이렇게 해놨습니다.
한강이다, 한강. 유찬이 왜 그랬어? 너 임마 라면 하나를 못 끓여가지고 취사병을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응? 긴장해서 물 버리는 거 깜빡한 거야? 너 앞으로 고생 좀 하겠다.
진짜 폐급 아닙니까? 국물 있는 불닭면이 먹고 싶었습니다. 아니, 그러니까 왜, 왜 국물 있는 불닭면이 먹고 싶었는데? 오늘은 저희 어머니가 쓰러지신 지 3년째 되는 날입니다.
아, 피곤하다. 독서실에서 잠만 잤으면서 무슨 눈 감고 암기하고 있던 거였어. 비방 가서 롤이나 한 판 하고 갈래?
야, 중간고사가 내일 모레인데 무슨 게임이야.
지는 사람 비방비 내기. 어, 엄마 난데 지금 가니까 불닭면 두 개만 끓여놔줘. 여보세요? 듣고 있어?
어,
10분이면 도착하니까 지금 바로 끓여. 넣었어. 응? 엄마? 왜 불도 안 켜고 있어? 아, 배고파. 뭐야, 불닭을 왜 이렇게 끓여? 엄마! 왜 저러시는 거야? 에이. 뭐, 불닭면을 일반 라면처럼 끓여놓으셨다고? 먹을만 하디?
뭘 먹을만해. 보자마자 열받아서 그냥 방에 들어갔지.
혹시 어제 그분 너희 엄마가 아니라 귀신 아니었을까?
뭐?
아니, 귀신은 뭐든지 반대로 행동한다잖아. 불도 꺼져 있었다며 라면도 그렇고.
에이, 말도 안 되는 소리를.
암튼 오늘은 비방콜?
됐어. 비 올 것 같은데 집에나 들어갈래.
늦게 도착하는 사람이 비방비 쏘기.
넣었어. 신발이 왜 죄다 짝짝이지? 엄마. 엄마 어딨어? 아니, 오늘도 이렇게 끓여놓으셨네? 집안 상태는 또 왜 이래?
이제 오네?
어, 엄마?
네가 배고프다고 해서 불닭면 끓여놨어.
오, 오늘은 끓여달란 말 안 했는데?
무슨 소리야? 엄마한테 조금 전에 전화했었잖아.
아니야, 나 밥 먹고 왔어. 엄마가 이상해.
혹시 너희 엄마가 아니라 귀신 아니었을까?
어, 뭐?
너 누구야? 너 내 아들 아니지?
무슨 소리야?
내 아들 어딨어?
아, 엄마 왜 그래요, 진짜?
내 아들 어딨어?
정신 좀 차려, 좀! 으아!
비 오네. 우리 유찬이 비 맞겠다.
하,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분명 조금 전 그 사람은 우리 엄마가 아니었어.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나? 여보세요? 김유창 군 되십니까? 네, 그런데요. 네? 어, 엄마가 교통사고요?
날아간 우산을 줍기 위해 도로에 뛰어드시다가 사고가 나셨어요.
밖에서 대체 뭘 한 거야?
어머님께서 알츠하이머 앓고 계신 거 모르셨군요.
아, 알츠하이머라니, 우리 엄마가 치매란 말씀이세요? 많이 위험한 거 아니죠? 금방 일어나시는 거죠?
유찬아.
어? 엄마 정신이 들어? 미안해, 내가 엄마 상태에 대해 전혀 몰랐어.
배고프지? 엄마가 네가 좋아하는 불닭라면 끓여놨는데.
알았어, 먹을 테니까 빨리 일어나. 집에 가자. 엄마, 엄마!
그 말을 마지막으로 어머니는 아직 깨어나질 못하고 계십니다.
병 때문에 라면물 버리시는 걸 잊으셨던 거구나.
네, 그 뒤로 어머니가 떠오르면 국물 있는 불닭면도 생각이 나서
그래, 사연이 있었구나. 얼른 먹자.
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어, 너무 울지 말고.
어, 내가 왜 물 버리는 걸 깜빡했지? 고문관 될 뻔했다.